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아, 오늘 명명품 오 종과 무명 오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차근차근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 일 번은 어, 하영소심 천매소입니다. 어, 짝 상태 아주 좋습니다. 어, 그리고 한엽변이고요. 진녹의 엽성입니다. 이 번은 중합중투 금강입니다. 중합무늬 아주 좋고요. 그리고 변이 깔끔하니 좋습니다. 색감 괜찮고요. 어, 종자목입니다. 삼 번은 어, 주홍소심 천수입니다. 어, 짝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주홍, 어, 천수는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고요. 어, 전국대회에서도 큰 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 번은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입장마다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어, 전체적으로 짝 상태 건강하고 좋습니다. 오 번은 무명소반입니다. 어, 입장마다 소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어, 엽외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엽성 두텁고요. 어, 배양해서 좋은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그리고 육 번은 무명황화입니다. 어, 엽성 괜찮습니다. 그리고 꽃이 이경 있는데요. 어, 지금 황색을 띠면서 개화를 시작했는데요. 아직 활짝 개화를 하지 않아서 어, 조금 꽃이 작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활짝 개화를 하면 꽃도 크고요. 그리고 하행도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칠 번은 어, 두화색설 원앵두입니다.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팔 번은 복륜복색 천일입니다. 꽃 일경 있는데요. 어, 달팽이가 갉아먹어서 구멍이 있지만 아, 색감 잘 나왔네요.
어, 꽃이 있어서 종자 확인하고 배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구 번은 어, 무명 입변 사피입니다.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사피분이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진녹의 엽성이고요. 종자성이 아주 좋습니다. 어, 입실하여 여러 촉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배양종 복륜입니다. 어, 채운화라고도 하고요. 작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습니다. 한 화분, 한 화분쯤, 어, 배양 한번 해보십시오. 일 번부터 치수와 벌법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천매소입니다. 어, 천매소는 하형소심이고요. 개체수도 많지 않은 품종입니다. 어, 현재 작은 진녹의 엽성이고요. 어, 엽성 아주 좋습니다. 한엽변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 건강하고 좋네요. 또한 초세 예쁩니다. 어, 세촉 전진 전진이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일에 영 점 칠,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하영소심 천매소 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천매소 뿌리입니다. 어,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좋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어, 또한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아, 엽은 진녹의 엽성이고요. 작 상태 빳빳한 힘이 있네요. 까랑까랑합니다. 하영소심 천매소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은 중합중투 금강입니다. 아, 초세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변이 좋네요. 중합무늬 좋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자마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팔 점 오에 일 점 영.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중합중투 금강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중합중투 금강 뿌리입니다. 어, 전진 한쪽에 뿌리 세 가닥입니다. 어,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어, 약간 검지만 단단하고요. 어, 그리고 자마 여기도 하나 움트고 있고요. 어, 여기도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자마 두 개 보이네요. 그리고 엽성 좋고요. 어, 전체적으로 중합무늬 아주 좋습니다. 변도 좋네요. 중합중투 금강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은 천수입니다. 어, 천수는 주홍소심입니다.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고요. 그리고 전시에서도 수상 경력을 자랑합니다. 어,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네요. 두촉 전진 전진이고요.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오 점 오에 영 점 육, 금액은 이십일만 원입니다. 주홍소심 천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천수 뿌리입니다. 어, 뿌리 아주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아주 좋네요. 그리고 신화눈 크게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어, 엽성은 깔끔하고요. 아주 건강합니다. 주홍소심 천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사 번은 정일품입니다. 정일품은 호피반입니다. 어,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입장마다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두촉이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오에 영 점 팔오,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호피반 정일품 입실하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정일품 뿌리입니다. 어, 뿌리 괜찮습니다. 가닥수 총 여섯 가닥이고요. 어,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검은 뿌리들 단단하고요. 그리고 자마 하나 보입니다. 어, 이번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잎장마다 호피무늬 잘 들어있고요. 어, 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건강하네요. 호피반 정일품. 아, 입실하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오 번은 무명서호반입니다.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서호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종자성은 아주 좋네요. 어, 여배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고요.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잎장수 총 여덟 장이고요. 작 상태 정말 좋습니다. 한 촉이고요. 자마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이십이에 일 점 일오까지 나옵니다. 완전 강엽이네요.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무명서호반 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도 피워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서호반 뿌리입니다. 어, 뿌리 정말 좋습니다. 배양 상태 아주 좋네요. 어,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입니다. 어, 또한 가닥수 많네요. 어, 그리고 자마 두 개 보입니다. 어, 이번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서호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종자성이 좋네요. 또한 이 끝이 녹이 있어서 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서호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육 번은 무명황화입니다. 어, 진녹의 엽성이고요. 엽성 빳빳하네요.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습니다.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어, 총 다섯 촉이고요. 꽃이 이경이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개화를 하는 중인데요. 색감은 잘 들어오고 있네요. 어, 현재는 꽃이 개화하기 전이라서 작지만 개화를 하고 나면 어, 꽃은 클 것 같고요. 하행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명황화 치수는 어, 십구 점 오에 영 점 팔오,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어, 입실하여 배양해서 다시 한번 어, 꽃 한번 피워보십시오. 칠 번은 원앵두입니다. 원앵두는 두화 색설이고요. 어, 색설이 정말 예쁩니다. 또한 하형 좋고요. 그래서 수상 경력도 화려합니다. 어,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어, 모촉은 이 끝이 약간 노란 기가 있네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건강하고 좋네요. 네 촉이고요. 자마 두 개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구에 일 점 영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두화색설 원앵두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원앵두 뿌리입니다. 아, 뿌리 탄화현상이 조금 있지만 괜찮습니다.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단단하네요. 어, 그리고 어, 뿌리 탄화현상 밑으로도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나오고 있습니다. 어, 또한 자마 아, 여기도 하나 움트고 있고요. 이 번 촉에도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아, 이번 모촉은 어, 이 끝이 약간 갈변 현상이 있으려고 하고 있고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두화색설 원앵두 배양해 보십시오. 팔 번은 천일입니다. 천일은 복륜복색이고요. 복륜복색 분야에서 수상을 많이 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어, 현재 작은 작 상태 괜찮습니다. 좋고요. 어, 지금 현재 세촉에 꽃 일경이 있는데요. 꽃 일경 개화를 잘했고요. 어, 달팽이가 어, 뜯어먹어서 구멍이 났는데요. 꽃이 있어서 종자를 확인하고 배양을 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어, 내년에도 꽃달짝 정도 됩니다. 치수는 삼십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아주 좋네요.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복륜복색 천일 어, 입실하여 어, 내년에 꽃 몇 경 달아서 전시에 출품도 한번 해보십시오. 구 번은 입변 사피입니다. 어, 진녹의 엽성입니다. 그리고 배굴이 깊고요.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 엽성입니다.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종자성은 아주 좋습니다. 어, 이 끝은 타지 않을 것 같고요. 두 촉이고요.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삼십이에 영 점 구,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무명 입변 사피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어, 종자성은 정말 좋네요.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사피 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아, 약간의 탄화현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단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신화눈이 하나 크게 하나 움트고 있네요. 어, 이번 사피무늬 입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무명사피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배양종 복륜입니다. 채운화라고도 하고요. 어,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습니다. 어, 작 상태 아주 건강하네요. 그리고 초세 예쁘고요. 어, 난실에서 하나분쯤 배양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혼할 것 같네요. 다섯 촉이고요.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이십일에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배양종 복륜 채운화 배양해 보십시오. 배양종 복륜 뿌리입니다. 어, 채운화이기도 하고요. 어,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뿌리 건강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네요.
어, 그리고 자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아, 엽은 어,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깨끗하네요. 아주 좋습니다. 배양종복륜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어, 배양해 보십시오. 어, 하나분쯤 난실에서 배양을 하면 어, 난실이 흔할 것 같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이월 십이일 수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영상을 차근차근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이나 배양하고 싶은 품종이 있으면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어, 그리고 오늘도 행복하고요. 즐거운 날 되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